자, 요 문제 해설 보면은 뭐 다 이해하고 조금만 더 생각하면 전부 다 풀 수 있는 문제라 가지고 풀이 하는 거 이거 글자 하나하나 읽으면서 풀지는 않을게요. 방법만, 제가 접근한 방법 좀 뭐라고 해야죠? 잔머리 굴리는 방법을 좀 소개해 주려고 하는데, 자, 일단 X 쳐놓고 접근을 합니다. 보기에서 그림만 나왔네요. 선지를 읽어보니까 전문 용어가 나왔어요. 얘네는 보기에 안 나온 단어네요. 근데 얘들을 적용해서 풀래요. 그렇다는 말은 얘들이 지문에 나왔다는 말일 거 아니에요. 찾아봅시다. 찾아보면은 삼 문단부터 나오는데 삼 문단에 과실원칙, 그리고 오 문단에 기여과실의 하위에 들어가면은 과실원칙에 기여과실이 결합된 경우가 나오고요. 그리고 마지막 육 문단에 비교과실이 나옵니다. 그리고 요 녀석들은 이제 표를 볼 줄 알아야 되는데 표에서 X축에서 왼쪽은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어요. 오른쪽은 주의를 기울였어요. Y축에서 위쪽은 피해자가 주의를 기울였어요. Y축에서 아래쪽은 피해자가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어요. 둘 다 주의를 기울이면 B, 둘 다 주의를 기울이지 않은 경우가 C예요. 한쪽만 기울이지 않은 경우는 A와 D예요. 요 정도 분간은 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보면은 자, 순서대로, 지문 순서대로 일단 봅시다. 지문에서 제시된 순서대로 체크를 해보면 과실원칙이 일 번, 기여과실, 과실원칙에 기여과실이 결합된 경우가 이 번, 비교과실이 삼 번이에요. 과실원칙이 일 번, 과실원칙에 기여과실이 결합된 원칙이 이 번, 그리고 비교과실이 삼 번이에요. 실제로, 실제로 지문에서 나온 순서대로 배치를 한다면 이 번, 사 번을 먼저 보고 삼 번을 다음 일 번, 오 번을 맨 마지막에 봐주는 게 지문 순서랑 똑같이 매칭을 시키는 거겠죠. 근데 출제자가 그대로 지문 순서대로 이렇게 보면서 너희들 이대로 보면은 답이 그렇게 나올 것이다, 답이 자연스럽게 나올 것이다 라고 하겠어요? 당연히 하나 꼬겠죠. 그래가지고 만든 게 일 번에서 마지막 나오는 비교과실을 배치한 거고요. 그리고 오 번에서도 마지막에 나오는 비교과실의 배치가 됐네요. 요게 뭐냐면은 처음부터 순서대로 줘버리면 여러분들 삼 점 문제는 너무 쉬우니까 너무 쉬우니까 맨 마지막에 있는 비교과실을 넣은 건데, 여기에서 생각을 하나 더 해볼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어렵게 만들려면은 이 오 번도 더 위에 올려버리면은 니들 더 헷갈릴 거 아니야. 뭘 먼저 읽어야 될지. 근데 오 번은 또 맨 마지막에 놨네? 왜 일 번이랑 오 번을 맨 마지막에 있는 비교과실을 줬을까라고 의심을 일 그램 정도 해보고, 어차피 선지는 다섯 개 전부 다 판단을 하게 될 테지만 이 의심을 조금만 더 해보고 마지막에 있는 선지를 먼저 접근을 해볼 수도 있었을 거예요. 실제로 저는 이렇게 접근을 했고 풀어보니까 오 번이 답이었어요. 이 문제를 뭐 선지를, 선지가 옳고 틀리고 판단하는지 지금 이 시험 난이도에서 여러분들 이 지문 난이도나 시험 난이도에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 필요가 없죠. 이런 식으로 접근할 수도 있다. 이런 식으로 뭐라고 해야 되나요? 잔대가리? 아, 잔대가리, 잔머리. 자, 이런 식으로 잔머리를 굴릴 수 있다 정도도, 요런 것도 근데 충분히 연습하고 분석하고 요런 훈련들 거치면은 요런 것도 충분히 할 수가 있거든요. 왜냐면은 제가 이런 방식으로 문제를 많이 푼 것들을 학생들한테 가르치기 때문에 어차피 다섯 개 선지 다 봐야 되면 조금 더 잔머리 굴려가지고 그나마 가능성 높은 녀석을 먼저 보는 것도 전혀 나쁘지 않지 않을까요? 실제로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풀었을 때, 이런 식으로 구조가 보였을 때 잔머리를 굴려가지고 풀 경우에 정답이 먼저 나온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. 첫 번째나 두 번째 정도에. 해설은 안 할게요. 별로 어렵지 않았죠? 네, 해설은 안 할게요. 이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가 중요하지 풀면서 이해가 너무 안 됐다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사실 고삼이 아니라 고일이나 고이 지문을 공부하셔야 되는 거예요. 여기까지 할게요.